안녕하십니까. 태안군수 가세로입니다. 영일 없이 거친 바다 위에서 대한민국의 해양 영토 수호를 위해 힘쓰고 계시는 존경하는 송민웅 태안해양경찰서장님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해양경찰 창설 칠십 주년을 태안 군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해양경찰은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 첫 창설 이래 대한민국 바다와 국민의 든든한 안전지킴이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특히 삼면이 바다인 태안 지역의 안전과 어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 삼십여 년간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여 주신 태안해양경찰 여러분들의 노고에 우리 국민들께서는 큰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 태안해양경찰 여러분들께서는 태안 군민을 도와오셨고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과 함께하는 사랑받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끝으로 태안해양경찰 한 분 한 분에게 크신 영광을 기원하며 여러분들의 값진 노고를 기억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태안경찰서장 주진화 총경입니다. 금년 해양경찰 창경 칠십 주년을 태안경찰서 가족 모두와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해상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불철주야 힘쓰고 계시는 해양경찰관 여러분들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우리 태안경찰과 든든하고 공고한 협력 대응 체계를 유지해 주신 점에 대하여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거칠고 변화무쌍한 해양 환경 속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경찰관들의 안전일 것입니다. 단 하나의 사고도 없이 안전하게 근무하시길 바라며 해양경찰 여러분들과 가족분들께도 항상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양경찰의 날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태안소방서장 김기록입니다. 제칠십 주년 해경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면이 바다인 우리 지역의 특성상 국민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해경과 소방의 협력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함께 나아갑시다. 제칠십 주년 해경의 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태안해안 국립공원 사무소장입니다. 해양경찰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대한민국의 바다와 국민의 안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해양경찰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화이팅!